자, 안세진 부르스 초급용이 되겠습니다. 전편에는 6번부터 10번까지 했고, 그 전에는 자, 전편이 궁금하신 분은 유료 가입하시고, 그리고 제 동영상이 필요하신 분은 파워 사교댄스 가시면 USB로도 담아드리고, 스마트폰을 가져오시면 스마트폰에도 담아드리고, 카톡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카톡으로 보내드립니다. 그러나 먼저 유료 가입하셔서 거기서 원하시는 제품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르스 11번서부터 초보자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부르스, 자, 우리가 항상 손기술은 바로 쓰는 게 아니라, 자, 1번으로 가고, 자, 2번으로 가서, 자, 11번은 어느 정도 공간이 확보되면 팔꿈치 치게 되겠습니다. 팔꿈치 치고, 남성도 돌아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11번. 자, 11번은, 자, 여기서 가서 팔꿈치를 치고, 남성도 돌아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11번은 만약에 8번하고 이을 수도 있죠. 치고 가서 돌아나가서 같이 돌아서 딱 이렇게 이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밀고 나가고. 자, 11번은 팔꿈치기. 초보자분들이 속으로 그러겠죠. 좀 천천히 좀 보여주지 왜 이렇게 빨라. 그러는 분을 위해서 제가 슬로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완전 생짜분들은 또 강좌정 완전 초보분들이 전화합니다. 좀 카운트 좀 붙여주세요. 뭐 발만 좀 보여줄 수 없어요. 예, 그런 분은 가까운 동네에서 2달 배우시고 보십시오. 그것까지 다 해드리면 전화하시는 그분보다 잘하시는 분들은 짜증납니다. 빨리빨리 진도 나가야지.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좀 가까운 데서 배우시고, 이거 보시는 분들은 적어도 한 3개월 이상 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도 서비스로 카운트를 붙여드리면, 자, 여기서 건너가서 이렇게 건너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손목을 잡고 팔꿈치로 치는데 너무 세게 치면 나이 드신 여성분들은 아프겠죠. 슬쩍 치웁니다. 그러면서 이걸로 밀어주면서 같이 돌고 당기면서 또 같이 돌면 되겠습니다. 11번 팔꿈치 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12번. 자, 12번은 이 상태에서 남성만 이렇게 돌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이 동작들은 제 동영상 매니아분들이 많습니다. 뭐 제 입으로 참 자랑하기 쑥스러운데, 뭐 어떤 분은 뭐 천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손기술의 대가라는 분도 있고, 저랑 동시대에 살아서 너무 행복하다 그런 분도 전화를 받습니다. 물론 뭐 악플도 많지만 또 이렇게 좋은 말 해주시는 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은 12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기술이라고 제가 자화자찬 하자면, 자, 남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돌립니다. 물론 초보자들이 따라하기 힘들 겁니다. 그러나 저희 동영상을 초보자 한 3, 4개월 하고서 배우시고 꾸준히 보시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이거 어떻게 써먹는 물건이냐면, 자, 우리가 대부분 무도장 가면 한 3, 4개월, 6개월 정도 학원 다니면 무도장 가서 부르스 요 정도는 리드 하십니다. 이렇게. 요 정도는 리드를 하는데, 자, 이렇게 리드하다가, 타이밍을 잡고, 이런 식으로 5카운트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시 연달아 어깨치고 두 번 돕니다. 남성이 이렇게. 뭐 세 번 돌아도 되겠죠. 뭐 법으로 정해진 게 아니니까 딱지 안 끊고 구리 안 삽니다. 자, 남의 여자만 건들지 않으면 뭐 경찰서 갈 일 없습니다. 자, 문제는 여기 왜 중요하냐면, 여기서 보시면 5카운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후까시가 들어갑니다. 부르스 후까시. 자, 이런 식으로 부르스 후까시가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그대로 툭 놓으면 돌아나가는 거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앞으로 좀 친구한 손기술 뭐 9번이라든지 전편에 궁금하신 분은 또 보시고요. 9번이라든지 10번, 11번 이런 거는 제가 별도로 또 한번 다 고급 편에서 다루겠습니다. 자, 12번. 자, 12번은 13번. 13번은 남성이 자, 여기서 팔을 싹 들어주고 보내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13번 여성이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보내줍니다. 자, 그쪽 방에서 보시면 남성은 왼발만 벌리고 등 뒤로 여성을 보내면서 갖다 놓습니다. 다시, 자, 이거는 등 뒤로 손 팔 들어주기. 팔 들어주기인데 여성이 갈아오르고 살짝 팔만 여성을 갈아서 이렇게 들어주면 13번. 자, 14번은 여기서 여성을 그대로 똑같이 튕겨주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여성을 여기서 13번하고 똑같습니다. 13번은 여기서 다시 쉽게 설명드리면 13번은 팔을 들어서 보낸다. 자, 14번은 여기서 그대로 발이 빠져서 등 뒤로 보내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15번까지 바로 쓰셔도 되지만 이렇게 로테를 준다든지 나중에 이제 초보자를 벗어나시면 이런 기술을 쳐서 자, 여기서 보내놓고 자, 보내서 막아서 여자를 보내서 여기서 이렇게 기술을 넣은 다음에 손기술 15번을 넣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15번은 서로 돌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자 돌 때 여자를 한 번 더 돌리는 기술. 역시 이 기술은 무도장에 가시면 아마 제 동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무도장에서 많이 쓰는 기술이라고 아마 속으로 감탄도 하시고, 아까도 또 제 자랑을 제 입을 했지만 네, 안세진 대단한 놈이다. 뭐 임금님 안 보는 데는 욕도 안 되는데 저 안 보이니까 뒤에서 분명히 안세진은 정말 대단한 놈이다 라고 하실 겁니다. 이렇게 서로 돌기 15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11번서부터 15번까지. 그럼 아쉬우니까 자, 11번부터 설명을 다시 하면 한 번씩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1번 팔꿈치 치고 남자 돌기. 자, 바로 하지 말고 가서 12번 남자 돌기 돌아서. 자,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걸 생략하겠습니다. 자, 13번 여기서 팔 들어주기. 자, 이런 영상 배우고 싶으면 개인지도 가능하고 토요일, 일요일도 합니다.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하겠습니다. 자, 14번 그대로. 자, 저한테 배우려고 전국 지방에서 많이 옵니다. 오셔서 배우시면 제가 뭐 여관도 얻어드릴 테니까 와서. 자, 15번 마지막 돌고 돌아서 또 돌려서. 자, 마무리 치고 이렇게 쳐서 갖다 놓고 갖다 놓고 그대로 이런 식으로 해서 딱 놓고, 만약에 왈츠 좀 하신 분이라면 그대로 콘트라체 밀어서 텐션 주고 그대로 틀어서 오프 빠지고 이렇게 연결하시면 무난합니다. 그래서 다음 파스에는 또 초보자분들이 하기 편한 손기술을 또 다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